안녕하세요, 서경원입니다. JPT 만제 일곱 번째 시간인데 이번 시간은 파트 칠 공란 메우기 육십일 번부터 칠십 번까지 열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일 번 문제 보십시오. 자, 육십일 번입니다. 中国は行ったことがありますがアメリカ 뭐뭐 初めてです. 자, 中国 중국은 간 적이 있습니다만 たことがある 뭐뭐 한 적이 있다. 과거에 경험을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간 적이 있습니다만 아메리카, 미국은 처음입니다. 初めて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때는 조사 와가 들어가야 되겠죠. 정답은 D가 됩니다. 자, 이때 조사 와의 용법은 뭐뭐는 뭐뭐한데 뭐뭐는 뭐뭐하다. 자, 그래서 둘 다 외국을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조사 와의 대비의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사 와는 크게 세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주체, 私は 할 때 와가 되겠죠. 지금 나오는 대비의 용법이 있습니다. 자, 이 대비의 용법은 특징이 뭐냐? 뭐뭐는 뭐뭐한데 뭐뭐는 뭐뭐하다. 와, 와 해서 와가 두 번 나옵니다. 세 번째, 강조시키는 용법도 있습니다. 자, 이 강조의 용법은 와를 빼버려도 말이 되면 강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만나는 봤지만 일본어로는 会っては見たが. 자, 이렇게 되는데 이때 조사 와는 빼도 말이 되죠. 会って見たが 만나봤지만. 그래서 이렇게 빼도 말이 되면 강조의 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간단하게 와가 됩니다만 와의 용법 세 가지도 이번 기회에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육십이 번으로 갑니다. 육십이 번 椅子に座ってメガネを 뭐뭐 いる方が好きさんです. 자, 의자에 앉아서 椅子に座って. 다음 メガネ라는 단어는 안경이라는 단어니까 안경을 쓰고 있는 분이 好き씨입니다. 안경을 쓰다 할 때는 일본어로 メガネをかけている, かける라는 동사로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B가 되겠죠. 자, 육십이 번 문제는 흔히 착용동사라고 부릅니다. 착용동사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묻는 문제죠. 선택지 보시면 かぶる는 피자죠. 뒤집어 쓰다. 그래서 帽子をかぶる 이렇게 됩니다. 모자를 쓰다. 다 履く는 뭐 신다. 그래서 양말을 신다 이러면 靴下を履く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죠. 다음 締める는 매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넥타이を締める 하면 넥타이를 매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다음 육십삼 번입니다. 昨日本屋に行って本をに 뭐뭐 買いました. 어제 서점에 가서 책이죠. 혼이라는 단어, 책을 두 권 샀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자, 책이라든지 노트 따위를 셀 때는 사츠라는 조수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우리말의 권이 되겠죠. 정답 B가 됩니다. 자, A의 마이는 우리말의 뭐뭐 매 혹은 뭐뭐 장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얇고 넓은 물건 셀 때 사용합니다. 다음 C에 나오는 혼이라는 조수사, 가늘고 긴 물건이죠. 뭐 한 자루, 두 자루 할 때 자루, 다 한 병, 두 병 할 때 병, 다 나무 한 그루, 두 그루 할 때 그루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D의 다이는 한 대, 두 대, 큰 물건 따위를 셀 때 사용합니다. 뭐 텔레비전이나 냉장고, 세탁기 이런 것들 셀 때 다이가 되겠죠. 자, 다음 문제로 갑니다. 육십사 번입니다. 観客はみんな倒れて動かないその選手を 뭐뭐 見ていた. 자, 관객이라는 단어입니다. 観客가 되겠죠. 관객은 모두 倒れる 쓰러지다 넘어지다. 자, 넘어져 動かない, 動く가 움직이다니까 움직이지 않는 그 선수를 뭐뭐 보고 있었다. 정답은 B죠. 心配そうに見ていた가 되겠죠. 걱정스러운 듯이 보고 있었다. 자, 나머지 선택지 A의 親切입니다. 친절이 되겠고 C는 困惑라고 발음합니다. 곤혹스럽다 할 때 곤혹이라는 단어죠. 다음 선택지 D는 感激라고 발음하죠. 감격스럽다 할 때 감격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나머지 선택지 단어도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육십오 번입니다. 彼女はとても気立てがいい. 접속사가 나오고 いつも腰が低い. 자, 그녀는 아주 気立て라는 단어입니다. 우리말의 마음씨라는 의미죠. 그녀는 아주 마음씨가 좋다. 다음 뒷부분 항상 腰が低い라는 관용표현은 겸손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항상 겸손하다. 자, 그럼 접속사는 게다가라는 의미의 접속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첨가를 나타냅니다. 정답 B가 되겠죠. しかも. 자, 이 표현은 같은 의미로 その上 게다가, 다음 それに라는 접속사도 있습니다. 자, 나머지 선택지 보시면 でも는 하지만, 다음 しかし는 그러나, 그래서 선택지 A랑 C는 역접을 나타내죠. 다음 D의 それとも는 우리말에 그렇지 않으면 의문문에서 보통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B가 됩니다.
자, 다음 육십오 번으로 가겠습니다. 육십오 번 それでは私から発表 뭐뭐 いただきます. 자, 그럼 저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겸양어에 대한 이해를 묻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자기 동작을 낮추는 하다라는 의미로 자기 동작을 낮출 때는 させていただく로 나타내죠. 그래서 시켜서 그것을 본인이 받겠다는 얘기인데 결국 본인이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発表させていただきます. 발표하겠습니다. 그래서 します보다 훨씬 낮추는 겸양 표현이 させていただきます가 됩니다. 정답 C가 되겠네요. 자, 다음 육십육 번 문제입니다. 家族の方々にもよろしくを 뭐뭐 ください. 자, 家族, 가족이라는 단어입니다. 가족분들에게도 잘 전해 주십시오. 자, 육십육 번은 이번에는 존경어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뭐 해 주십시오. 존경어를 만드는 공식 を 플러스 ます형에 바로 ください를 붙이시면 됩니다. 자, 이건 이해가 아니라 공식입니다. 뭐뭐 해 주십시오. 그래서 を伝えください. 적절한 접속 형태는 ます형이 와야 되겠죠. 정답 A가 됩니다. 자, 다음 육십칠 번 幼い頃は遠足の前日はワクワクしてよく眠れなかった 뭐뭐. 자, 幼い는 어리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幼い 어릴 때는 遠足라는 건 우리말의 소풍이라는 의미죠. 다음에 前日입니다. 전날이 됩니다. 소풍 전날은 ワクワク 두건두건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두건두건해서 잘 자지 못하곤 했다. 자, 이때는 선택지 C에 ものだ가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건 여러분들이 문법으로 엔투 이 급 문법에 나옵니다. JLPT에 다형의 ものだ가 됩니다. 그래서 의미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죠. 과거에 했던 일이 그리워서 생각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문법에서 흔히 과거 회상의 용법 이런 식으로 나타내죠. 자, 그래서 접속 형태인 た형도 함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たものだ 뭐뭐 하곤 했다. 자, 다음 육십팔 번입니다. 行くと言ってしまった 뭐뭐 行かざるを得ない. 자, 간다라고 말해버린 이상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정답 A가 되네요. からには 뭐뭐 한 이상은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뒷부분 ない형의 ざるを得ない, ざるを得ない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결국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가지 않을 수 없다. 정답은 A인데, 자, 이 からには는 같은 의미의 표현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上は, 그것도 뭐뭐 한 이상은. 다음에 한자 그대로 이상이라는 단어 以上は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선택지 B의 とはいえ는 뭐뭐라고 해도라는 의미죠. 뭐뭐라고 해도 같은 의미, 또 이에도모라는 표현도 함께 기억을 하십시오. 다음 ものの 역접을 나타냅니다. 뭐뭐이지만. 다음 선택지 J의 이 挙句는 た형에 접속하죠. た挙句의 형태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의미는 뭐뭐한 끝에라는 의미가 되겠죠. 접속 형태 た형 기억해 두셔야 되겠고, 자, 비슷한 의미의 표현으로 た형의 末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도 뭐뭐한 끝에, 역시 접속은 た형이 됩니다. 자, 다음 육십구 번 あの料理店は味 뭐뭐 景色もとてもいい. 자, 저 料理店이라고 나오네요. 요리점이 되겠죠. 저 요리점은, 요리 가게는 아직 맛도 물론이거니와 B가 됩니다. もさることながら 뭐뭐도 물론이거니와 그런 의미가 되겠죠. 다음 뒷부분 景色もとてもいい 경치도 아주 좋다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일단 선택지 보시면 にもかかわらず 우리말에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의미가 됩니다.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요 표현은 항상 にかかわらず랑 잘 구분을 해 두셔야 되겠죠. 조사 하나 차이입니다만 にかかわらず는 뭐뭐에 관계없이 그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もさることながら 정답인 もさることながら는 같은 의미로 はもとより 혹은 はもちろんのこと 이렇게 나타내셔도 됩니다. 뭐 뒷부분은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を置いて는 우리말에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라는 의미죠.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자, 의미상 비슷한 표현으로 を除いて가 있습니다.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다음 として는 뭐뭐로서라는 의미죠. 어떤 입장이라든지 자격 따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선택지 문법들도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마지막 칠십 번입니다. あなただけ騙されたわけではないからそんなに 뭐뭐 必要はないと思うよ. 자, 당신만 騙す가 속이답니다. 수동형이니까 속은 것은 아니니까 わけではない 뭐뭐인 것은 아니다. 부분적으로 부정할 때 사용합니다. 자, 당신만 속은 건 아니니까 그렇게 관용표현을 찾는 문제인데 D가 되네요. 자, D는 아오스지오 타테루라고 발음합니다. 그래서 의미는 핏대를 세우며 화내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렇게 핏대를 세우며 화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선택지 A는 念を押す라는 표현이죠. 우리말에 다짐을 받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念を押す, 다짐을 받다. B는 발음에 주의를 하십시오. 토메가 아니라 토도메라고 읽습니다. 토도메오 사스, 뭐 결정타를 날리다, 그 정도 의미가 되겠죠. 결정타를 날리다. 다음 C의 이빠이쿠, 우리말에 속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나머지 선택지 관용 표현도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파트 칠 공란 메우기 열 문제를 풀어봤습니다만 중요 표현 다시 한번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일 번부터 보시면 조사와의 용법 세 가지, 주체 대비 강조 세 가지 용법으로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육십이 번 안경을 쓰다 할 때는 메가네오 카케루라는 동사로 나타낸다는 것. 다음 나머지 착용 동사 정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육십삼 번 기본적인 조수사 문제인데 책 한 권, 두 권 할 때는 사츠라고 나타냅니다. 나머지 선택지 정리하시면 되겠고, 다음 육십사 번에서는 타오레루라는 동사, 기본 동사죠. 쓰러지다, 넘어지다, 우고쿠는 움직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에 정답인 B의 심빠이, 걱정, 염려라는 단어죠. 자, 나머지 선택지에서 C하고 D는 발음이 조금 힘듭니다. C의 콘와쿠, 곤혹스럽다 할 때 곤혹, 다음 칸게키, 감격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자, 다음 육십오 번 접속사인데 일단 문장 끝부분에 코시가 히쿠이, 겸손하다라는 관용 표현입니다. 기억해 두시고, 게다가라는 의미로 첨가를 나타낼 때는 일본어로 시카모, 소노우에, 소렌이라고 나타냅니다. 세 가지는 묶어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육십오 번에 겸양합니다. 하다라는 의미로 자기 동작을 낮출 때는 사세때 이타다쿠로 나타냅니다. 기억을 해주시고, 다음 육십육 번에서 존경어를 만드는 공식이죠. 오 플러스 마성의 구다사이, 그대로 공식으로 암기해 두시면 됩니다. 다음 육십칠 번 문제에서는 뭐뭐 하곤 했다, 과거 회상하는 용법 다 모노다의 형태로 나타냅니다. 앞에는 당이 오죠. 다음 단어는 앞쪽에 와쿠 와쿠라는 의태어 두건두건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다음 육십팔 번, 육십구 번 다 문법 문제인데 육십팔 번에서 까라니와 뭐뭐 한 이상은 같은 의미 우에와 이조와 같은 의미가 됩니다. 다음 문장 끝부분에 나이형의 자루의 나이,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뭐뭐 해야만 한다 같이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다음 B의 또와 이의 뭐뭐라고 해도 같은 의미 또 이에 도모 모노노 뭐뭐이지만 아게쿠는 다 아게쿠의 형태로 사용됩니다. 뭐뭐한 끝에.
같은 의미는 다행의 스에가 됩니다. 다음 육십구 번 뭐뭐도 물론이거니와 모 사루 코토 나가라. 같은 의미 와 모토요리 와 모찌론노 코토. 자, A의 니모 카카와라즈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다음에 니 카카와라즈는 뭐뭐에 관계없이, 다음 오오이 때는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같은 의미 오 노조이 때. 다음 선택지 뒤에 토시 때는 뭐뭐로서 입장이나 자격을 나타낼 때 씁니다. 자, 다음 마지막 칠십 번입니다. 와케 대와나이 뭐뭐인 것은 아니다. 다음 관용표현 핏대를 세우며 화내다 아오스지오 타테루. 자, A의 냉오오스입니다. 냉오오스는 다짐을 받다. B는 토메가 아니라 토도메오 사스, 결정타를 날리다. 다음 C의 이빠이쿠, 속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파트 칠 공란 메우기 열 문제를 쭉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미처 몰랐던 단어나 표현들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